네, 오늘 계속해서 요한복음 강해 열 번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난주 말씀을 조금 복습을 하면은 우리 어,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에서 행하셨던 이적의 말씀을 우리가 살폈는데, 혼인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마침 거기에 참여했던 예수님의 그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저희에게 포도주가 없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얘기를 들으시고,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좀 냉담하게 대답을 했습니다. 마리아는 그 말을 듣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하인들에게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때로 우리 예수님께 요청을 했지만 그 요청을 우리 주님이 거절하신 것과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가 있죠. 그러나 그것은 거절이 아니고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는 기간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무슨 말씀을 그대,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고 하는 것은 말씀의 신앙이죠. 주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신앙입니다. 또 그 말씀이 떨어질 때 순종하겠다는 순종의 신앙이기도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런 마리아의 믿음을 인정하시고 하인들에게 돌 항아리 여섯 개의 물을 채우라 그랬습니다. 사실 이 포도주와 물은 상관이 없잖아요. 그죠? 포도주는 포도로 만드는 겁니다. 그러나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물을 떠다가 아구까지 채웠다. 물을 떠오는 시늉을 한 게 아니죠. 우리 주님 말씀 그대로 아구까지 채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죠. 그 물을 떠다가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는 거예요. 물을 떠서 항아리에 담는 거는 우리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그 맹물을 떠다가 연회, 연회장에게 포도주라고 주는 거는 우리는 순종하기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하인들은 떠다 줬어요. 그때 이적이 일어났습니다. 연회장이 물로 된 포도주를 맛봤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 포도주가 전에 먹은 것보다 더 좋은 것이었습니다.
이 일이 어떻게 해서 일어났는지 거기에 참여한 연회장이나 또 신랑이나 또 참석한 사람들은 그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구절 중간에 보면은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사람들이 종종 기적을 체험합니다. 그러나 그 기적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잘 몰라요. 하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 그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몸으로 체험한 거예요. 저는 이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주님이 일하시기 가장 좋은 환경이다. 우리 주님이 어디서 일하시는가? 순종하는 그 공간에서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순종은 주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가장 좋은 환경이다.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기적 중에 기적은 물이 포도주가 되는 게 아니죠. 사실은 맛이 없는 우리 인생들이 맛이 나는 인생으로 변하는 게 기적입니다. 저는 그렇게 되려면은 때로 우리 생각이나 이치에 맞지 않아도 주님의 말씀을 순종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주님 말씀대로 순종할 때 주님의 놀라운 은혜로 맛이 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잔치집에 포도주가 모자랐을 때 물로 포도주를 만드심으로 수많은 사람들의 기쁨을 회복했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은혜로 말씀을 순종할 때 예수님의 은혜로 맛이 나는 인생이 되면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이 될 수 있어요. 즐거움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결과 우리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인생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유월절이 임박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을 때 일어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 유월절은 유대인들에게는 가장 큰 명절입니다. 그때는 전 세계에 흩어진 유대인 디아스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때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성전을 방문하셨는데, 그때 우리 주님은 그 성전 안에서 충격적인 일을 보신 것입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말하고 있는 대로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 돈 바꾸는 사람들이 거기 앉아서 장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이 오염된 것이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전에 양 파는 사람, 소 파는 사람, 동전 바꾸는 사람, 장사하는 사람들이 떠들어대고 사람들이 물건을 흥정하고 그 완전히 그 성전이 아사리판이 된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기 우리 예배드리는 이 공간에 소 끌고 와서 양 끌고 와서 여기서 판다. 그 예배가 되겠습니까? 성전 안에 시장이 들어온 거예요. 그럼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우리가 지금 환경 오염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는데 환경 오염이 저절로 오염됩니까? 환경이 오염되는 원인이 있잖아요. 공장의 폐수도 있고 또 일산화탄소 배출도 있고 수많은 요인들이 있는데 성전이 오염될 때 그 원인이 있었다 이거예요. 저는 크게 두 가지로 보는데, 첫째는 편리주의 때문에 성전이 오염되고 있다. For convenience. 편리한 걸 좋아하잖아요, 요즘 사람들. 그렇죠? 당시 십구 세 이상의 유대인 남자들은 일 년에 한 번씩 반드시 성전세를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 성전세를 받아서 예루살렘 성전을 유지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성전세는 반세겔을 내게 되어 있습니다. 반세겔. 이 반세겔은 어, 지금으로 말하면 노동자들이 이틀 동안 일해서 받을 수 있는 임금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유월절에는 전 세계에서 유대인들이 몰려오는데 그들이 성전세를 내려면은 유대인이 사용하는 세겔로 바꿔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들은 헬라 제국이나 로마 제국에서 만든 그 외화들을 쓰고 있는데 거기에는 이교도의 형상이나 우상이 그려져 있다 이 말이에요. 그걸로는 성전세를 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돈을 바꿀 수 있도록 성전 안에 돈 바꾸는 자들이 있었던 겁니다. 큰 돈을 작은 돈으로 바꾸는 사람도 있고 외화를 세겔로 바꾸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환전 업무를 통해서 장사꾼들이 폭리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또 수많은 사람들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소나 양이나 비둘기를 들고 와야 되는데 멀리서 그것을 가지고 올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편리하게 성전 안에 그것을 팔 수 있도록 장사꾼들을 들어오게 하고, 그리고 그 거기서 물건을 사가지고 재물을 사가지고 주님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얼마나 편리합니까? 그렇죠? 믿는 사람들도 이 시대에 마찬가지입니다. 편안하게 신앙생활 하고 싶어해요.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는 집에서 인터넷으로 동영상을 보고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 코로나 시대에 그런 문화가 확산이 돼가지고 점점점 사람들이 교회 와서 같이 모여 예배 드리기를 원하지 않고 있어요. 의자도 될 수 있으면 아주 극장식 의자로 푹신하게 해서 예배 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저는 교회 의자만큼은 좀 딱딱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 그래야 졸질 않지 않습니까? 너무 이 의자가 좋으면은 말씀 듣다가 주무시거든. 그런데 사람들은 이렇게 편한 걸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이 오염되는 그 원인에는 이런 사람들의 편리를 도모하는 사상이 그 배후에 있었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 성전이 마켓으로 변하고 오염된 두 번째 이유가 뭐냐면은 그 배후에 상업주의, 커머셜리즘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당시 성전 안에서 소, 양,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은 아주 폭리를 거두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밖에서 파는 것보다 두 배의 값을 받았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가난한 예배자들은 피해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전은 폭리를 취하는 장소가 됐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했는가? 그 배후에는 종교 지도자들과 상인들이 결탁을 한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종교개혁자 캘빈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성전 안에서 이런 상행위가, 이 마켓이 일어난 일이 그 이유가 뭐냐? 탐욕의 눈을 가지고 있었던 제사장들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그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켓은 사실은 장사하기 위해서는 상인들이 허가증을 받아야 됐어요. 그 허가증을 예루살렘 종교 당국자들이 발행을 해준 겁니다. 돈을 받고. 그리고 이익을 거둘 때는 그것을 또 성전에 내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종교 세력과 상인들이 공생관계가 돼서 가난한 예배자들은 피해를 당하게 되고, 또 이 타락한 종교인들은 막대한 이익을 추구하게 된 것입니다. 바로 그런 상업주의가 이 성전이 오염되는 요인이 됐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성전이 편리주의와 상업주의로 오염되고 있을 때 이 상황을 보시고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본문 십오 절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 보면은 예수님이 아주 크게 분노하셨습니다. 그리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어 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고 상을 엎으셨어요. 여러분들 이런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서 좀 과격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제가 만일 교회 안에서 조금 문제가 있다고 그래서 의자를 뒤엎고, 예? 난리를 치면 여러분들이 저를 정상으로 보겠습니까? 그럼 당시 거룩한 성전이라고 말하는 그 안에서 우리 예수님이 이런 일을 할 때 사람들이 어떻게 받겠어요? 그렇죠? 어떻게 예수님이 이런 식으로 분노하실 수 있는가? 어떻게 사람들을 성전에서 몰아내실 수 있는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은 정확하게 말하면은 사람들을 성전에서 내어 쫓은 게 아니죠. 그 성전을 오염시키고 변질시키고 있는 이 편리주의와 상업주의를 몰아내시고, 그리고 그 배후에 타락한 종교 세력을, 세력을 향해서 분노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렇게 분노하시는 그 모습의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 십육 절에 나와 있죠. 거기 중간에 보시길 바랍니다. 거기 보면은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여러분들 이 말씀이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 예수님의 눈으로 볼 때 당시 성전은 기도하고 예배하는 공간이 아니라 장사치들이 종교 세력과 결탁해서 돈 버는 장소였어요.
여기 장사라는 말이 나오는데 엠포리온이라고 하는 헬라 말이거든요. 이거는 마켓, 요즘 마트 그렇게 쓰죠. 마켓이나 마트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눈으로 볼 때는 그 당시 예루살렘 성전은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종교의식을 행하기는 하는데 정확하게 보면은 장사하는 집에 불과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분노하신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했을 때 마, 마가복음 십삼 장 이 절에 보면은 제자들이 그 화려하고 웅장한 예루살렘 성전을 보고 예수님께 이 건물이 어떻습니까? 그렇게 질문을 했어요. 대단히 화려하고 웅장한 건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이 절에 보면은 너희들이 이 건물을 보느냐? 이 큰 건물을 보고 있느냐? 그러면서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 여기 이 말씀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성전이 그냥 무너지는 게 아니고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무너질 것이다 그랬어요. 아무리 거대하고 화려한 성전이라도 편리주의와 상업주의 그리고 타락한 종교 세력에 의해서 오염되면 예수님 더 이상 그것을 성전으로 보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너지는 거예요. 성전이 무너질 이유가 어디 있겠어요? 우리 예수님 보실 때 편리주의, 상업주의, 종교 세력으로 오염돼 가지고 마치 시장의 바닥처럼 그렇게 변질되었을 때 우리 주님은 성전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그건 당연히 무너져야 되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왜냐하면은 만일 이 시대에 우리, 우리 예수님이 교회를 방문하신다면 교회를 어떤 모습으로 보실 것인가? 아마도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는 내 아버지의 집이 아니고 기도하는 집이 아니고 이거는 장사하는 집이다. 얼마든지 그렇게 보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예수님께서 분노하시고 양이나 소를 성전에서 내어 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을 그 내어 보내시고 그 상을 엎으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는데, 저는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빗자루를 들고 성전을 청결하신다고 하면은 그것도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왜? 성전을 청결하게 하셔서 또 쓰시겠다 그런 뜻 아닙니까? 우리 주님이 오셔서 이 교회를 청소만 해주셔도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문제는 뭡니까? 우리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뭐라 그랬어요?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심각한 얘기입니다. 저는 이 시대에 교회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사명이 뭔가 그럴 때 교회가 교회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사명입니다. 교회가 뭘 많이 할 필요가 없어요. 무슨 행사다, 무슨 사업이다, 그거 다 좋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거는 뭐예요? 교회가 교회다워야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 시대의 가장 중요한 사명입니다. 저는 교회가 진정한 교회 되려면은 세 가지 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을 여러분들이 보시길 바랍니다. 거기 보면은 우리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향해서 뭐라 그러냐면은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교회 안에 기도가 사라지면 성전은 강도의 굴혈이 되고 장사하는 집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교회가 진정한 교회 되려면은 말씀의 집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디모데전서 사 장 십오 절을 보시길 바랍니다. 거기 보면은 사도 바울이 교회를 하나님의 집이라고 부르면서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이 세상에 얼마나 조직이 많고 단체가 많습니까? 그러나 그 어떤 단체나 공동체에도 우리 하나님이 진리를 맡겨주질 않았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교회에 하나님의 진리를 맡겨주신 거예요. 진리를 보관하고 진리를 보존하고 진리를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교회에 맡겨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 오면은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 들으리라 결심을 해야 돼요. 그리고 교회 강단에서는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다른 것을 전할 수 없도록 돼 있어요. 우리가 세상의 소리나 세상의 말은 세상에 나가서 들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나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라 이 말이에요. 이게 안 되면 그 교회는 무너져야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회가 교회 되려면은 교회는 예배의 집이 돼야 됩니다. 우리가 나중에 그 의미를 깊이 살피게 되겠습니다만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 말씀하실 때에 그 배경이 뭐냐면은 사마리아 여인을 우리 예수님께서 만나셨을 때 이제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 메시아인 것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께 중요한 질문을 했어요. 무슨 질문을 했냐면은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그러고 우리 조상들은 여기에 있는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그러는데 우리가 어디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그렇게 말씀할 때, 그렇게 질문할 때 우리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셨냐면은 이 산에서도 말고 이 사마리아에 있는 그리심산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 예배 장소를 물었잖아요. 어디서 예배를 드리게, 드리면 좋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 예수님 예배 장소를 말한 게 아니고 예배 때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도 아니고 저기서도 아니고 예배할 때가 오는데 그때가 오면은 너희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뭡니까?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공동체가 교회라 이 말이에요. 그리심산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은 이런 예배가 회복되면 그곳이 진정한 교회고 그곳이 진정한 성전이라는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교회가 정말 성경이 말하고 있는 교회인가 하는 것을 깊이 생각을 해야 돼요. 우리 예수님은 그 거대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도 수천 년 동안 제사를 지내고 종교의식을 행하던 곳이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을 거라고 그랬어요. 단지 청소한 게 아닙니다. 그런 종교 시스템을 우리 주님 완전히 거부하신 거예요. 그런 종교 집단과 조직을 완전히 거부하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종교개혁을 천오백십칠 년에 루터가 시작해서 종교개혁을 했다고 그러는데 제가 보기엔 종교개혁이 안 됐어요, 아직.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계속 이렇게 가면은 우리 주님이 채찍을 드실 수밖에 없고, 그리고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그 종교 조직이나 시스템은 건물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보여주신 진정한 의미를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 교회는 더 이상 편리주의, 상업주의를 추구하는 공동체가 되면 안 됩니다. 또한 종교인들의 종교 권력을 행사하는 곳이 돼서도 안 돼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두려운 말씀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기도의 집, 또 말씀의 집, 그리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집이 되어서 우리 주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